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안동대학교 방송국은 호출부호 AUBS로서 진리, 성실, 창조의 교육 이념 실현과 교내 방송을 통하여 학생들의 정서를 함양하고 연학 분위기 조성과 대학문화 창달에 기여함을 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18년 3월 23일 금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학우 여러분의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Somebody save your soul, 'cause you've been sinning in the city. I know too many troubles, all these lovers
Today 주크박스.
You like a drug to me, a luxury, my sugar and gold. I want the good life every good night, you're a hot one to hold. 'Cause you don't even know.
안녕하세요. Today 주크박스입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시를 한 편 읽어드릴까 하는데요. 울고 싶어도 모두는 너를 위해 내가 대신 울어줄게. 마음 놓고 울어줄게. 오랜 나날 네가 그토록 사랑하고 사랑받은 모든 기억들, 행복했던 순간들, 푸르게 푸르게 내가 대신 노래해줄게. 일상이 메마르고 무뎌질 땐 새로움의 포말로 무작정 달려올게. 네, 이해인의 파도의 말이라는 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방금 읽은 시와 관련이 있는데요. 바로 친구입니다. 친구와 관련된 노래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오늘의 Today 주크박스 시작할게요.
Get on my knees and say a prayer change round. That I can make your hands clap. That I can make your hands clap.
If you ever find yourself stuck in the middle of the sea, I'll sail the world to find you. If you ever find yourself lost in the dark and you can't see, I'll be the light to guide you. Find out what we're made of when we are called to help our friends in need. You can count on me like 1, 2, 3, I'll be there.
And I know when I need it, I can count on you like 4, 3, 2.
이번에 소개할 곡은 박보람의 혜화동이라는 노래인데요. 1988년도에 가수 동물원이 처음 앨범을 발매했지만 응답하라 1998 드라마의 OST로 선정되며 가수 박보람이 다시 재해석한 곡입니다. 응답하라 1998은 우리가 보낸 시간에 관한 이야기며 그 시절 청춘을 보낸 그리고 지금의 청춘들에게 보내는 위로와 격려입니다. 박보람은 힘을 뺀 창법으로 아련한 동심을 기억하듯 서정적으로 이 곡을 불렀는데요. 또한 원곡에서의 아련함을 재현하기 위해 멜로디언, 기타, 우쿨렐레 트라이앵글 등 8, 90년대에 익숙하고 정겨운 악기들로 구성되어 순수한 동심을 불러일으켰죠. 많이 커버린 지금 오랜 친구와 함께 노래를 들으며 추억을 떠올려 보는 것은 어떤가요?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이번에 소개할 곡은 옥상달빛의 수고했어 오늘도입니다. 인디밴드인 옥상달빛의 위트 있는 가사와 무궁의 사운드를 보여주는 포크 듀오인데요. 수고했어 오늘도라는 노래는 제목만 봐도 누군가에게 오늘 하루 수고했어 라고 말해주는 듯 느낌을 주는 곡이죠. 세상에 혼자 남겨져 있는 느낌을 받을 때 가까운 친구, 진정한 친구가 들려주는 것 같은 삶 속에 따뜻한 위로가 되는 노래입니다. 진심으로 내 마음속에서 공감을 해주는 것, 그리고 진심이 묻어나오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알고 있나요? 나 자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위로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라면서 노래 들어볼게요.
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 힘든 일은 왜 한 번에 일어날까? 나에게 실망한 하루, 눈물이 보이기 싫어. 의미 없이 밤하늘만 바라봐. 작게 열어둔 문틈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이번에 소개할 곡은 That's What Friends Are For 이라는 곡입니다. 유명 광고의 배경음악으로 쓰일 정도로 많이 알려져 있는 노래인데요. 곡의 제목을 해석해보면 친구란 게 그런 거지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희노애락의 순간을 겪는데요. 좋을 때나 어려울 때나 항상 곁을 지켜주는 것. 그것이 바로 친구라는 것을 생각해주는 노래입니다. 친구로 인해서 기쁨이 배가 되고 반대로 슬픔을 나눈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도 친구와 함께한 다양한 경험들이 있답니다. 이 노래를 들으며 친구들과 함께 그런 추억들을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And I never thought I'd feel this way. And as far as I'm concerned, I'm glad I got the chance to say that I do believe I love you. And if I should ever go away, well then close your eyes and try. Feel the way we do today. And then if you can remember, keep smiling.
이번에 소개할 곡은 위즈 칼리파의 See You Again입니다. 이 곡은 영화 분노의 질주 배경음악이자 배우 폴 워커의 추모곡이기도 한데요. 폴 워커는 2013년 차를 타다가 사고가 나서 사망했습니다. 분노의 질주 시리즈 7편이 끝나기도 전에 일어난 사고였죠. 영화를 제작하는 동안 함께한 제작진과 그의 친구들이 폴 워커를 추모한 곡인데요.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빌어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곡이죠. See You Again 듣고 올게요.
It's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We've come a long way from where we began. Oh, I'll tell you all about it.
너무나 추운 요즘 이제 정말 봄이 오나 봐 라고 생각하게 했던 따뜻한 날씨도 잠시 예상치 못한 눈과 비로 꽃샘추위가 왔었죠. 하지만 오늘부터는 점점 따뜻해진다고 하니 너무 걱정 말아요. 네, 오늘은 친구라는 주제로 다양한 노래를 들려드렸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처음 대학교에 와서 신입생이 되고 새로운 친구들에게 다가가는 게 어려웠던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일수록 나의 친한 친구들이 생각나기 마련이죠. 재밌는 대학생활에 나의 소중한 사람들을 잊지 말고 늦었다면 지금이라도 문자 한 통 해보는 건 어떤가요?
Need to believe you could hold me down, 'cause I'm in need of something good right now.
AUBS 아침 뉴스. 3월 24일부터 안동시 시내버스의 읍면 노선 번호가 기존 두 자리였던 노선 번호에서 세 자리 노선 번호로 변경됩니다. 시에 따르면 세 자리 노선 번호는 안동시를 5권역으로 구분하고 기본 번호를 첫 자리에 첨부해 번호가 부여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는 안동 시민뿐만 아니라 관광객도 쉽게 노선 번호로 권역을 쉽게 알고 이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번에 변경되는 노선은 읍면 노선이며 기존 두 자리 노선의 권역별 번호를 첫 자리에 첨부합니다. 그 예로 하회마을을 운영하던 46번 버스는 권역번호 2가부터 246번이 됩니다.
이는 승객들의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권역번호를 제외한 번호는 기존대로 유지됩니다. 김재술 교통행정장관은 대중교통은 시민의 발인 만큼 지속적으로 대중교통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AUBS 류영종입니다. 이상으로 AUBS에서 보내드린 2018년 3월 23일 금요일 아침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출기술 박은희, 진행의 류영종이었습니다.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AUBS.
And it's gonna be so different when I'm on the stage tonight. Tonight the super trooper lights are gonna find me.